23장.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 예수님을 빌라도 앞에 끌고 가서 고발하기 시작하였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이 우리 민족을 미혹시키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지 못하게 하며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그대가 유대인의 왕이요? 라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총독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런 죄목도 찾지 못하겠소. 그러자 그들은 더욱 격렬해져서 그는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이곳에 이르기까지 유대 전역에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요? 라고 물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서 헤롯의 관할에 속하신 것을 알게 되자 그분을 헤롯에게 보냈는데 그 무렵 헤롯도 예루살렘에 있었다. 헤롯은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왜냐하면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오래전부터 만나기를 원하였으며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어떤 기적을 보고 싶어 하였기 때문이다. 헤롯이 많은 말로 예수님께 물었지만 그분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곁에 서 있다가 예수님을 맹렬히 고소하였다. 헤롯이 자기 군인들과 함께 예수님을 멸시하고 조롱한 후에 화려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돌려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피차 원수로 지냈으나 바로 그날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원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말하였다. 여러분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시키는 자라 하여 나에게 데려왔소. 보시오, 내가 여러분 앞에서 신문하였으나 여러분이 고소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아무런 죄목도 찾지 못하였고 헤롯도 죄목을 찾지 못하여 그를 우리에게 되돌려 보냈소. 보시오, 그는 사형당할 만한 어떤 일도 한 적이 없소. 그러므로 나는 그를 매질이나 해서 석방해 주겠소.
명절마다 총독은 죄수 한 사람을 백성에게 석방해 주어야 했다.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렀다. 이 사람은 없애버리고 바라바는 우리에게 석방해 주십시오. 이 바라바는 그 성에서 일어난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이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해 주고 싶어서 그들에게 다시 말하였으나 그들은 계속하여 외쳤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빌라도가 그들에게 세 번째 말하였다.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하였소? 나는 사형당할 만한 죄목을 그에게서 찾지 못하였으니 그를 매질이나 해서 석방해 주겠소. 그러나 그들이 큰 소리로 빌라도에게 압력을 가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하였다. 결국 그들의 소리가 이겼다. 그래서 빌라도가 그들의 요구대로 시행하라는 판결을 내린 다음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 곧 그들이 요구한 사람은 석방해주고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넘겨주었다. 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다가 시골에서 올라오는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님의 뒤에서 지고 가게 하였다. 또 백성과 여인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는데 여인들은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돌이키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의 딸들이여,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위하여 우십시오. 왜냐하면 사람들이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들과 아이를 낳아 본 적이 없는 태와 젖을 먹여 본 적이 없는 가슴이 복이 있습니다. 라고 말할 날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산들을 향하여 우리 위에 무너져라 라고 말하며 언덕들을 향하여 우리를 덮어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수액이 가득한 나무에 이런 일을 행한다면 마른 나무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범죄자인 다른 두 사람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님과 함께 끌려갔다. 그들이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 범죄자들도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못 박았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군인들은 그분의 겉옷들을 나누어 가지려고 제비를 뽑았다. 백성들은 서서 구경을 하고 있었으며 관원들은 비웃으며 말하였다. 그가 남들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이 사람이 하나님의 그리스도, 곧 선택된 이라면 자신이나 구원해 보라고 하지. 군인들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가까이 다가가서 신포도주를 들이대며 말하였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면 너 자신이나 구원해 보아라. 그분 위에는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쓴 패도 있었다. 십자가에 달린 범죄자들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모독하여 말하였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 자신과 우리를 구원해 보아라. 그러나 다른 범죄자는 되받아서 그를 꾸짖었다. 그대는 같은 벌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이 두렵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일에 대해 마땅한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분은 잘못하신 것이 아무것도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님, 주님의 왕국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오늘 그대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제6시쯤 되자 어둠이 온 땅을 덮더니 제9시까지 계속되었으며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셨다. 아버지, 나의 영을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그분은 숨을 거두셨다. 그러자 백부장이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인이셨다. 이 광경을 구경하려고 모여든 온 무리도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예수님을 아는 모든 사람과 갈릴리에서부터 그분을 따라온 여인들도 멀찍이 서서 이 일들을 지켜보았다. 공회의원이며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공회의원들의 결의와 행동에 찬성하지 않았다. 그는 유대인의 도시 아리마대 출신으로 하나님의 왕국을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하여 그 시신을 내려다가 세마포로 싼 다음 바위를 파 만든 무덤에 안치하였는데 그곳에는 아무도 안치된 적이 없었다.
그날은 예비일이고 안식일이 가까이 오고 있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과 늘 동행해 왔던 여인들이 뒤따라가서 무덤을 보았고 그분의 시신이 어떻게 안치되는지를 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돌아가서 향료와 향유를 준비하였으며 안식일에는 계명대로 안식하였다. 오늘 큐티 제6시는 낮 12시이고 제9시는 오후 3시입니다. 주님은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계셨습니다. 그분은 6시간 동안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처음 3시간 동안 그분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 위해 사람들에게는 박해를 받으셨고, 나중 3시간 그분은 우리의 구속을 성취하시기 위해 하나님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 동안 그분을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받는 대속자로 여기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죄들과 모든 부정적인 것이 거기서 처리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둠이 온 땅을 덮었으며 하나님은 우리 죄 때문에 그분을 버리셨습니다. 아멘.